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셨어요. 좋습니다. 이번에 따라할 때는 이렇게 손동작도 한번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 <laughs> 죄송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요. 자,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어요. 다시 한번 시작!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어요. 오늘 누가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대요? 하나님 예수님? 맞아요. 정확하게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자, 우리 오늘 친구들이 자꾸 말씀을 듣고 싶어 해갖고 들썩들썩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말씀 속으로 한번 달려가 보길 원해요. 와, 우리 예수님처럼 배 타고 말씀 속으로 한번 풍덩 빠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빠지진 않으셨지만. 자, 말씀 속으로! 자, 강우사님이 이번 부흥회 때 배웠어요. 출발! 이거보다 출발! 이게 좋다고 배웠어요. 한번 해볼게요. 연습. 자, 말씀 속으로! 자, 아직까지 출발! 이런 친구 있어. 아, 벌써 목이 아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잘 배웠어요. 말씀 속으로 하면은 출발! 이렇게 해보는 거야. 알겠죠? 자, 말씀 속으로 출발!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좋았어요. 우리 이거 chant 할 수 있는 사람, chant. 시작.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한 번 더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마가복음 4장 39절. 야, 우리 예배를 받고 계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보겠습니다. 야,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너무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야, 이게 녹화가 되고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강사님이 친구들 보고 싶을 때, 이렇게 목소리 듣고 싶을 때 이렇게 유튜브를 이렇게 열어봐요. 그러면은 친구들 목소리가 막 들려요. 그러면 벌써 입에서 그냥 이렇게 입이 이렇게 벌어져요, 강사님이. 자, 아무튼 오! 이 친구 누구지? <laughs> 정신 나간 친구 누구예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이 친구 지금 정신이 있어요. 이 친구 이름이 뭘까요? 걱정이. 와, 걱정이 누구예요? 걱정이. 야, 걱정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친구 이름은 걱정이에요. 지금 걱정이가 뭘 걱정하고 있을까? 지금 걱정이가 굉장히 기뻐하고 있어요? 아니면 뭐라 걱정하면서 굉장히 막 울기 직전이에요? 지금 울기 직전이에요. 우리 걱정이한테 오늘 한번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 걱정아, 무슨 일이니? 한번 우리 물어볼까요? 자, 시작! 걱정아, 무슨 일이니? 목소리가 작대. 걱정이가 자기가 걱정하고 있는 거를 얘기를 안 해주고 싶대요. 다시 한번 목소리 크게 해볼게요. 시작! 걱정아, 무슨 일이니? 어떡해, 우리 엄마가 지금 너무너무 아파갖고 이제 내일이면 수술을 하신대. 걱정이 너무 돼. 걱정이 너무 돼. 어떡해. 지금 걱정이 엄마가 병원에 입원하셔서 이제 너무 편찮으신 거야. 걱정이가 걱정이 될까 안 될까? 너무너무너무 걱정이 돼 있어요. 자, 그리고 걱정이가 꼭 또 걱정되는 게 한 개 더 있대. 걱정이한테 한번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 시작! 걱정아, 무슨 일이니? <laughs> 어떡해, 어떡해. 밤사이에 자꾸 번개와 자꾸 천둥이 우르르 쾅쾅쾅 해갖고 내가 너무 무서웠어. 마치 우리 사랑의 친구들 같이 울고 있어. 친구들, 밤사이에 껌껌한데 바람이 막 불고 번개가 우르르 쾅쾅쾅 하면서 천둥이 치고 번개가 번쩍번쩍거려요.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맞아요. 알겠어, 알겠어. 집중해 박수를. 자. 지금 안 무섭다고 하는 친구들은 무섭다고 하는 친구들이야. 괜히 센 척하는 것 같아. 강도사님도 가끔 가다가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면 무서워요. 무서워. 걱정이가 너무너무 무섭고 있었어요. 자, 알겠어, 알겠어요. 맞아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우리 걱정이처럼 굉장히 뭔가를 걱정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나와요. 굉장히 뭔가를 무서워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나온대. 도대체 어떤 거를 무서워하고 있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출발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자, 말씀 속으로. 아, 다시 우리 좀 전에 배웠잖아. 말씀 속으로 하면은 출발! <laughs> 씩씩하게, 알겠죠? 말씀 속으로. 어우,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요. 와, 야, 예수님께서 오늘도 바다에 가셨네. 야, 해변에 가셨어, 해변. 이야, 날씨 끝내준다. 여러분, 일로 한번 모여보세요. 제가 아주 아주 좋은 말씀을 드려볼게요 해갖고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말씀하고 계셨어요. 복음을 전하고 계셨어요. 자, 친구들, 예수님이 복음 전할 때 옆에 친구랑 떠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수님이 싫어하실까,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복음이 얼마나 얼마나 유익하고 얼마나 얼마나 재밌었는지 이제는 밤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시계를 보니까 벌써 집에 갈 시간이 다 됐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여러분, 얘들아 우리 이제 갑시다 라고 하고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함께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올라가서 자, 우리 저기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출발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함께 노를 젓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거예요. 자, 노를 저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영차, 영차 한번 해봅시다. 영차, 영. 아, 배가 안 갈 것 같아. 다시 한번 시작. 영차, 영차, 영차. 영. 배가 출발하기 시작했어. 자, 지금 목소리가 작아. 자, 다시 한번 시작. 영차, 영차. 배가 출발하기 시작했어. 영차, 영차, 영차. 와, 자, 이제 그만. 잠깐 여기서 우리가 위를 보니까 갈매기가 있네. 자, 새우깡 있는 사람 손. 자, 새우깡 한번 줘보세요 해갖고 예수님께서 <laughs> 기록에 이렇게 갈매기 새우깡도 막 던지셨을 것 같아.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그치? 예수님은 항상 기도만 하고 가시지 않았을 것 같아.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또 즐겁게 하셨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저를 한번 따라해보세요. 새우깡을 여기 이렇게 하고 있으면 갈매기가 이거를 먹고 갈 거예요 해갖고 예수님께서 막 10원도 보여줬을 것 같아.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그치? 새우깡이 떨어졌네. 자, 이번엔 자갈치 꺼내보세요. 자갈치도 막 먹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굉장히 굉장히 우리 제자들과 함께 너무나도 우리 예수님은 아주 아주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친구들 여기 보세요. 지금 해본 적 있어요? 알겠어요. 친구들 지금 배가 잘 가고 있어요? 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날씨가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오, 아, 밤에 되려나 보다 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무슨 소리가 들려요? 바람 소리가 점점 점점 더 크게 들리는 거야. 배가 조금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괜찮죠? 아, 네, 괜찮아요. 괜찮죠? 괜찮아요. 혹시 모르니까 꽉 잡고 있어요. 알겠어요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갑자기 천둥이 치기 시작했어요. 오릉 쾅쾅쾅. 그리고 갑자기 파도가 배를 삼킬 정도로 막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이 기뻤을까요? 걱정했을까요? 제자들이 베드로, 안드레, 꽉 잡아! 배가 뒤집어질 것 같아! 조심해! 우와, 이제는 천둥까지 치고 있어요. 여러분 꽉 잡아! 와, 배가 가라앉을 것 같아. 자, 배에 들어오는 물을 우리 같이 펍시다. 자, 영차 영차 한번 해봅시다. 시작! 영차 영차 영차.
됐어, 됐어, 됐어. 배가 가라앉을 것 같아요. 우리 음악 조금만 줄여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제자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죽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바다에 빠져서 다 죽는 거 아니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누구랑 같이 있죠? 제자들이? 예수님하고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맞다! 우리 예수님하고 같이 있었지. 우리 예수님에게 도움을 청합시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우리 큰 목소리로 예수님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외쳐야지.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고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뭐하고 계셨을까? 어? 잠깐만, 무슨 소리 안 들려요? 어? 어? 아, 예수님 지금 코 골고 주무시고 계시네. 어? 아, 예수님 코 골고 주무시고 계셔. 아니, 제자들이 지금 찾아갔는데 지금 여러분 바람이 파도가 지금 막 치는 상황이 안 치는 상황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나가서 예수님을 깨우기 시작했어요. 다시 한번 예수님 도와주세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았나 봐. 아직도 안 일어나고 계셔. 다시 한번 흔들어서 깨요. 옆에 친구 흔들어 흔들어. 자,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가만히 보자. 흔들어. 근데 예수님 아직 주무시고 계셔. <laughs> 흔들어. 자, 친구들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 다시 한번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큰 목소리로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번에 예수님이 일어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아, 도대체 무슨 난리가 났길래 나를 이렇게 깨우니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예수님 여기 봐야지, 친구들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제자들이 예수님, 지금 우리가 죽게 생겼어요. 왜 우리를 도대체 안 돌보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세요. 파도가 바람이 배를 뒤집으려고 그래요. 우리는 곧 죽을 거예요 라고 예수님에게 도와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갑자기 표정이 변하시더니 아주 아주 멋있게 바다야, 바람아, 잠잠하라 라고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바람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람아 잠잠하라. 그럼 우리 친구들은 쉿 이렇게 해보는 거 알겠죠? 자, 바람이 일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람아 잠잠하라. 쉿.
아직까지 바람이 치면 어떻게? 예수님께 잠잠하게 쉬해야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바람이 불고 있었어요. 자, 예수님께서 일어나셨어요. 바람아 잠잠하라. 쉿. 이번엔 파도가 막 치기 시작했어요. 파도 막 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께서 파도야 너도 잠잠하라. 쉿. 다시 한번 바람 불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파도도 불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아 파도야 잠잠하라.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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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람 보고 파도 보고 명령을 하시니까 바람도 파도도 잠잠하게 됐어요? 안 잠잠하게 됐어요? 잠잠하여지더라. 그것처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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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잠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바람 보고 파도 보고 잠잠하라 하길래 도대체 이렇게 이 바람과 파도도 잠잠하여지는 거지? 어떻게 바람과 파도도 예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이렇게 하셨던 걸까요? 우리는 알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니까 안 만드신 분이니까? 맞아. 우리 조금만 줄여주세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바람과 파도까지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도 같이 만드셨어요. 그리고 천둥 번개도 예수님이 만드셨을까 안 만드셨을까요? 만드셨어요. 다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람 보고 파도 보고 잠잠하여지더라 하면 돼요, 안 돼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게 다 가능하신 분이에요. 이런 예수님은 누구 편이다? 내 편이다? 마귀 편이다? 내 편이다. 예수님 내 편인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지. 이런 친구들은 손 한번 내려보세요. 이런 친구들은 아까 걱정이처럼 걱정되거나 슬프거나 속상하거나 무서울 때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것처럼 우리 걱정이처럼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편찮으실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 둘, 셋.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래요. 엄마 아빠가 나랑 데이트를 안 해줘요. 나랑 같이 안 놀아줘요. 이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또 밤에 너무너무 무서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친구랑 싸웠어요. 친구랑 잘 화해를 하고 싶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시작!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께 자꾸자꾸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 안 도와주신다? 도와주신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찾기만 하면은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도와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야 될까? 예수님을 안 찾아도 도와주실까? 찾는 사람들에게 먼저 오셔서 도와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이런 예수님을 우리는 이렇게 부를 수가 있어요. 자, 강도사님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은 온 땅을 다스리시는 왕이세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시작. 예수님께서는 온 땅을 다스리시는 왕이세요. 이런 예수님이 내 편이면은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도와주실까 안 도와주실까? 도와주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아주 큰 목소리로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들으실 수 있게끔. 자, 하나, 둘, 셋. 예수님 도와주세요. 지금 소리 외친 친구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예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도와주실 거예요. 아멘. 아멘.